한치의 오차도 없이 설치를 완료를 했고.
울산으로 확실하게 배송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는 샤힌 프로젝트 모듈 매니저 원유만 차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모듈 제작부터 이제 운송할 때까지의 총괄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하나당 폭이 한 십사 미터, 그다음 길이가 한 사십 미터, 높이는 제일 높은 게 한 사십 미터 정도. 그래서 아파트 한 십이 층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배관이라고 하면 이런 이제 스트레이트 배관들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희 pipe rack에는 이런 스트레이트 라인들만 설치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굴곡이 지고 이런 모든 피스들을 조립을 해서 pipe rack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피스마다 저쪽 샵에서 제작을 해서 설치를 하기 위해 여기 앞에다 옮겨 놓은 상태고요. 이 샵이 이제 조립하는 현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조립하자마자 도장을 해서 바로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굴곡도 많이 있고요. 이제 그래서 쓰리디로 설계를 하는 게 우리 플랜트 프로젝트의 가장, 가장 큰 특징입니다. 요런 파이프 같은 경우는 삼십육 인치 파이프인데, 요런 것들이 이제 두 본이 연결될 경우에는 길이가 너무 길어서 그런 것들은 이제 크레인 두 대로 인양을 하게 됩니다. 지금 스트레이트 라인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열을 맞춰 놓은 건 아니고 그냥 포지셔닝만 해 놓은 상황입니다. 이거를 다 이제 정렬을 하고 정위치에 고정을 시키는 작업까지 해야 됩니다.
잘 나오죠? 양호하게. 지금 여기 보시면 anchor bolt hole이 있는데요. 현장에서 가보셨으면 그 anchor bolt가 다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 anchor bolt에 이 홀을 맞춰서 끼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모듈당 보시면 column에 한 열두 개 정도의 홀이 있고, 한 모듈당 백이십 개 이상, 뭐 많게는 삼백 개 이상의 홀들이 있어서 그거를 맞추는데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피엠티라는 운송 기계가 있습니다. 그 에스피엠티 운송기계가 들어와서 요 첫 번째 거더들을 한 번에 받쳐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운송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큰 프로젝트에 참여한 것 자체가 일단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어, 모듈, 저는 모듈 담당하고 있으니까 모듈 잘 완성해서 저희 현장, 울산 현장까지 안전하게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그 긴 그 철골 구조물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이제 이 현장 전체의 쿨링 타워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 열들을 식히고 하는데 필요한 물을 생산하는 곳이고, 거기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 편이 이제 저희 디엘이 담당하고 있는 티씨 투 씨 섹션이고, 그러니까 기존에는 납사를 추출하는 방법이 원래 원유에 포함되어 있던 납사의 성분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정도만큼을 증발 분류를 시켜가지고 납사를 생산하는 거에 그쳤다면은, 저희 티씨 투 씨 같은 경우는 원유를 직접 그 납사를 만드는데 그 화학 변형을 일으켜서 납사 효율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거가 이제 세계 최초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보시는 요거가 그 앵커 볼트 타입의 그 pipe rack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볼트가 지금 천사백사십팔 개가 있습니다. 저희가 쓰리디 스캐닝이라고 하는 그 특수 장비를 활용을 해서 단순히 좌표값만 가지고 이거를 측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 전체 지역을 쓰리디 스캐닝을 통해서 아예 모듈 샵과 현장이 똑같은 조건으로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해놓고 나서 현, 현장에 설치를 하게 되고요.
현장에서 설치하는 이 단순한 앵커 볼트의 미리 단위의 그 오차와 목포에서 제작하고 있는 그 오차가 정확하게 맞아지지 않, 않는다면은 설치가 안 되는 정말 세밀한 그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oily sewer line 같은 경우는 그 펌프나 아니면 각종 탱크류에서 지금 배출되는 오일들을 한 곳으로 모아서 지금 처리하기 위해서 설치되는 라인이고요. 지금 보, 보고 계시는 언더그라운드 파이프, 파이프는 육 인치 파이프인데 지금 wrapping 감아놓은 이쪽 부분이 한, 한 welding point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가 육 dia 인치가 되는 거예요. 저희 현장은 총 사만 구천 다이아 정도의 그 underground piping이 매설되게 됩니다. 어, 모듈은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보시면 이, 다, 이 도로를 사람들이 마음껏 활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희 현장은 이 지금 가로 이백 미터, 세로 삼백 미터의 좁은 현장에서 설치해야 되는 파이프가 약 팔십육만 dia 인치입니다. 엄청나게 그 복잡한 공장인데, 만약에 여기에 지금 모듈을, 모듈이 아니라 현장에서 설치를 한다고 하면 이 지역은 모두 다 데드 스페이스가 될 거죠. 지금은 이쪽이 이렇게 허허벌판처럼 보이지만 내년 삼월이 되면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의 모든 pipe rack 모듈이 일제히 들어오게 돼서 완벽한 공장의 모습을 조금 조금씩 갖춰 나갈 것입니다. 저희가 아침에 티비엠 구호를 하고 외치는 구호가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티씨투씨 현장 안전은 내가 한다입니다. 그만큼 여기 계신 모든 구성원들께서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 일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하게 기초 작업부터 준비를 해서 내년에는 어, 모든 모듈과 그 다음에 대형 리액터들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설치를 완료를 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